한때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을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 침대에 누워서 잠이 들 때와 거울 앞에 서서 이를 닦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아무리 노력해도 항상 그 사람에 대한 생각만 하게 되고 그 사람이 없는 지금 나의 삶은 얼마나 엉망진창인지를 생각하게 되지요. 난 화가 나고 동요하고 조급해집니다. 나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방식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저는 종종 생각하는 과정을 깨뜨리기 위해 아무런 말이나 혼잣말을 지껄이기 시작했고 결국 그런 습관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종류의 TV 시리즈, 영화, 스포츠 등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소파에만 앉아 있었고 살이 찌고 건강하지 못한 삶의 방식에만 행동했습니다. 저는 산만하고 평화로운 기분이 들었지만 그것이 삶의 방식을 구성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제 감각들이 작동했습니다. 이것을 통해 제가 이해한 한 가지는 당신은 누군가를 결코 잊지 못하고 평생 동안 누군가와 다른 어떤 것으로 그들로부터 주의를 산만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매우 간단하면서도 아름다운 속담이 있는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힘든 시기가 힘든 사람을 만든다. 저는 제 경험을 통해 어렵게 배운 관점을 얻었습니다. 가끔은 그 사람의 삶의 일부였었기 때문에 내가 겪었던 멋진 경험과 기억들을 생각하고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였습니다. 추한 부분은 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하며 당신 안에 그렇게 많은 증오를 품고 있는 것은 의미가 없으며 블랙홀과 같습니다. 당신은 사랑을 하고 있어야 하지만 항상 그가 연인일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의 일을 사랑하고 열정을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하세요. 왜냐하면 사랑은 이 세상에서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것이기 때문입니다.